집단적 광기를 이 사회가 수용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이 나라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어제 저녁 평소처럼 혼자 노래를 듣다가 책장 속에 꽂혀있는 프랑스의 미셸 푸코가 저술한 광기의 역사라는 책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물론 이 책은 인간의 광기에 대해 중세시대까지 어떻게 이해하고 접근해왔는지를 분석한 것이지만 수용된 광인을 다루기 위해 무자비한 폭력을 휘두르고 잔인하게 광인들을 다루는 간수들이 결국은 자신들도 광인이 되면서 수용시설을 만든 사회 역시 광기에 휩쓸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지요. 결국에는 누가 광인이고 누가 정상인지 구별이 안 되고 광인과 비광인과의 차이가 없는 세상이 된다는 말입니다. 사실 저자인 미셸 푸코는 광기를 정신의 가장 순수하고 가장 완전한 형태라고 말하지요. 즉, 광기는 신과 인간의 연결장치였고 광인은 신과 인간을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했는데 이것이 바로 원시 샤머니즘이라는 것. 그러나 지금의 인간 사회에서 미쳤다는 말은 자신이 몸담은 세계와 동질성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하고 정상에서 한참 벗어난 상태를 미쳤다고 표현을 합니다. 흔히 아는 것이 힘이라는 말들을 하지요. 이를 도식화해 보면 결국 안다는 것은 권력이 된다는 것이고 특히 인터넷을 통한 정보의 대량 유통시대에는 정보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권력도 커진다는 의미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앎이란 불순한 의도를 가진 어떤 권력에 의해 조작된 것일 수도 있고 우리가 객관적이라 생각하는 인식들조차도 인간 사회에서 얽힌 권력들에 의해 조작될 수도 있으며 그런 부정확한 앎을 선택해서 나타나는 광기의 모습은 우리 사회 모두를 불행하게 만들 수도 있지요. 사실 안다는 것의 정확, 부정확을 떠나서 그런 광기를 이 사회가 수용을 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우리나라의 운명이 달라집니다. 현 정권이 무언가를 잘못하거나 올바르지 못한 대처를 했음에도 무조건적으로 옹호하고 내 편이 아니면 적폐 세력이라는 위험천만한 아집에 빠진 집단적 광기에 따라 적폐 청산을 위해서는 위법과 불법을 해도 괜찮다는 작금의 이 나라 정치 행태나 히틀러의 나치 파시즘 같이 인간이 인간일 수밖에 없는 절대적 조건인 이성, 그 이성에 반해 비이성으로 분류되는 광기가 우리 사회를 어지럽게 휩쓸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그런 광기 현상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며 그런 광기가 우리 사회를 벼랑 끝으로 끌고 가는 것은 아닌지 한참을 걱정했던 저녁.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